이 물질 세계 자체가 파괴와 소멸을 전제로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그때는 몰랐던 것 같아요. 저도 한때는 늘 이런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변덕이 심해서 잘 못하는 건가? 왜 무언가 시작은 하는데 마무리를 못하지? 조금만 뭐 하려고 움직이려고 해도 왜 이렇게 버겁고 결과물은 이렇게 내가 만족스러운 정도로 따르지 않을까? 나만 이런가? 그때는 몰랐던 것 같아요. 이 물질 세계 자체가 파괴와 소멸을 전제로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이거를 대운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은 시간이 지나면 허물어지고 나무는 잎을 피웠다가도 결국 떨어뜨리잖아요. 꽃이 활짝 피는 순간이 이미 지는 과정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죠. 그러니 나는 왜 끝맺음을 못하지? 아, 왜 이렇게 하나를 꾸준히 못하지? 라는 자책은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애초에 세상의 모든 것들이 끝나기 위해 태어나니까요. <laughs> 하지만 우리는 늘 이렇게 생각하곤 해요. 저도 그랬고요. 아, 내 운은 언제쯤 트일까? 곧 대운이 오니까 이제 잘 되겠지? 이러면서 이제 사주나 타로를 보면서 기대와 희망을 품기도 하잖아요. 마치 이거는 학생이 시험 준비를 하나도 안 하면서 자, 이제 운에 맡긴다. <laughs> 문제는 다 찍자. 찍으면은 뭐라도 맞겠지 하고 기대하는 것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물론 가끔은 그런 초심자의 행운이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결과가 저도 그랬지만 여러분들도 조금 만족스럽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대운이 오면 나는 저절로 잘 되겠지라고 막연한 생각이 있는데 막상 그 시점이 와도요, 정말 너무나 신기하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대운이라고 하는 그 시점이 사주상에서는요, 정말 다른 상반된 에너지가 오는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이 에너지를 맞이하게 되면은요, 더 당황스럽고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하고 깨달았습니다. 대운이 특정한 시점을 예측하는 도구, 사주, 타로, 레이키, 이 기타 등등의 그 영성의 툴이 있지만 그렇게 그 정확하고 절묘한 시점이 있어서 특정한 시점을 딱 잡아채서 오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들어 내가는 것이 큰 것 같아요. 물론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타로나 사주 점성술이 말하는 시점도 있긴 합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행동하고 그 행동이 내 안에 파동을 안정을 시키고요. 그 안정된 파동이 오라장하고 이렇게 단단하게 오라장을 만들어냈을 때 그 순간을 저는 대운이 왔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치 대운이라고 하는 거는 바다의 파도와도 같습니다. 작은 파도는 누구나 이제 서핑처럼 탈 수 있지만 큰 파도가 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준비가 되지 않은 배는 철저하게 부서지고 배가 뒤집어지면서 난파를 하게 되잖아요. 하지만 중심을 잘 잡은 배라면 어떨까요? 준비가 잘 된 배라면 큰 파도든 작은 파도든 두려울 게 없겠죠. 그래서 오히려 큰 파도를 타고 더 멀리, 더 빠르게 나아갈 수 있다는 게 명확하게 보이겠죠. 그러니 언제 운이 올까를 기다리며 멈춰 있지 마시고 대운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로또 복권 같은 선물이 아님을 알아주시고 내가 지금 이 순간 파동을 안정화하고 단련하는 수련과 훈련을 통해서 스스로 길러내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런 수련으로 단단해지면 그 사람은 외모를 떠나서 정말 멋있는 아우라를 풍겨내잖아요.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당신은 아직도 운이 오기를 기다리십니까? 아니면 지금부터 직접 이렇게 단단하고 차분하게 만들어 가시겠어요? 그래서 대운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길러내는 시점, 그리고 나의 파동, 에너지를 운용하는 방법을 이 유튜브의 공간에서 같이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의 이야기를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